하루 평균 천 개 가까이 출시되는 모바일 게임. 그 가운데 한 인기 한다는 모바일 게임은 이미 공략했다고 자부하는 애플리 고수. 궁금증 해소를 위해 애플리 고수 직접 원조 모바일 게임 앱 찾기에 나섰으니 국내 게임 시장에 스마트폰 게임 열풍을 몰고 온 애니팡이 그 주인공 되시겠다. 원조 국민 게임 애니팡 선점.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매일 즐기는 게임 애니팡은 출시 칠십사 일 만에 국내 다운로드 이천만 건과 동시 접속자 삼백만 명 등 전례 없는 기록을 줄줄이 세웠으며 현재까지 이천육백만 다운로드, 서비스 일 주년이 된 칠월 말까지 구글 플레이 최고 매출 순위와 일일 이용자 수 모두 이 위를 기록하며 국민 게임의 건재함을 보여주고 있다. 귀여운 동물 접수는 내가 한다. 퍼즐 게임에 자신감을 보이는 애플리 고수. 애니팡 공략을 위해 고수를 찾는 애플리 고수의 눈에 띈 의문의 책 한 권. 일단 책 저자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네, 그렇습니다만 누구시죠? 하하하하, 애플리고스 체면에 제게 한판 배우시겠습니까?
아, 애플리 고수 참아요 참아. 응? 애플리 고수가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하는 사이 찾아온 한 남자의 정체는? 주변 지인들과 공유하기 위해 애니팡 매뉴얼을 썼다는 이종길 고수.
반갑습니다.
아, 저 인사는 됐고요. 이거나 받으시죠. 애니팡의 아이템이 생기기 전 칠십만 점을 훌쩍 넘었던 이종길 고수. 하지만 작년 시월 애니팡의 아이템이 생겨나면서 잠시 애니팡을 멀리 했다는데, 과연 이종길 고수, 그가 다시 터뜨린 애니팡의 실력은? 아, 한때 애니팡을 평정했던 당신의 실력은 아직 녹슬지 않았군요. 예, 부럽습니다. 이어서 애플리 고수의 애니팡 도전! 에, 애플리 고수 앞이 안 보이는 거요? 어째 그리 통 못 맞춘단 말이오. 지켜보는 자, 게임하는 자 모두 한껏 긴장한 가운데 육십 초 대결, 그 승자는? 아, 말이 필요 없네요. 이종길 고수.
예, 애니팡의 기본 전략은 최대한 콤보를 이어나가는 것, 그리고 콤보가 없을 때 혹은 어, 콤보가 끊어질 것 같을 때, 이런 때 폭탄을 사용해주는 게 이제 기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초반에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콤보의 관점에서 네 개짜리 메이드에 이제 집착하기보다는 세 개짜리 메이드를 두 번 하는 게 더 이제 가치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속 콤보를 위해 콤보 연결 시간을 늘려주는 이지 콤보 아이템과 두 번 터지는 황금 폭탄을 사용하면 콤보 이어가기가 훨씬 쉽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흥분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콤보가 몇인지, 점수가 지금 몇 점인지 이런 거를 신경 쓰다 보면은 다음 수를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기 플레이를 계속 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고수의 실력 좀 볼까요?
어? 왜, 왜 그러세요?
뻔한 애니팡 플레이는 가라! 로코코 애니팡!
거꾸로 놓고 해야 돼요?
동물들이 아래에서 올라온다? 뒤집힌 애니팡! 과연 이종길 고수의 거꾸로 애니팡 실력은? 아, 이종길 고수 뒤바뀐 애니팡도 가뿐하네요.
제가 이 정도입니다.
인정합니다. 인정. 첫 판보다 낮아진 점수에 과감히 도전하는 애플리 고수.
거꾸로 하셔야죠. 어? 그냥 하시게요? 예, 뭐 하세요. 예.
일 승에 목마른 애플리 고수. 일단 바로 들고 애니팡 시작! 초능력을 발휘한 애플리 고수. 하지만 통할 리가 있나? 이종길 고수의 이 승. 애니팡이라면 팡팡 터져야 재미. 여기에 맞서는 고수의 한수. 풍선으로 고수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애플리 고수. 하지만 쉽사리 흐트러지지 않는 이종길 고수. 풍선보다 강력한 폭죽 대령이요. 아이, 정말 이종길 고수보다 내가 더 놀랬잖아. 그만해. 계속되는 애플리 고수의 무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육십 초를 버티는 이종길 고수. 아, 이종길 고수 당신도 놀라긴 놀란 모양이네요. 자신감이 상승한 애플리 고수 마지막 도전.
해요?
기다렸다는 듯 거침없이 발을 내미는 애플리 고수.
발로요?
전무후무한 발팡 대결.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세기에 없을 애니팡 대결을 앞두고 가차없이 양말을 벗겨드는데, 아이 냄새 뭐야 이거. 아우, 애플리 고수 죽겠네.
긴급 냄새 제거에 들어간 애플리 고수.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경기 준비 완료. 하지만 이종길 고수 경기 자세 불량 불량. 에, 딱 걸렸네. 이종길 고수 발로 해요, 발로.
어, 너무 어려운데?
헤매는 이종길 고수와 달리 민첩한 발팡을 선보이는 애플리 고수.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이고, 저 또 넘어간다, 또 넘어가. 대망의 발팡 종료. 숨막히던 육십 초 그 결과는 이만 점이 앞선 애플리 고수 승! 아, 야, 앉아, 앉아. 아이, 그걸 왜 맡아. 애니팡 한 줄 공략 팁! 콤보 리듬을 기억하세요. 보다 많은 코인이 욕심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세요. 승리하면 코인을 무려 백 개 더 준대요. 육십 초 동안 시선을 멈추지 말고 다음 팡을 계속 찾으세요. 그럼 당신도 애니팡 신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게임 매뉴얼이라고 불릴 만한 전자책까지 발간한 이종길 고수. 아무래도 실력도 정말 실력인데요. 애니팡에 대한 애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교수님도 애니팡 게임 해보셨죠?
그럼요, 하고 있죠.
어떠셨어요?
네, 이 책에 대해서 저도 이 리뷰됐던 자료들 꽤 많이 봤는데요. 금융권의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좀 특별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콤보는 복리다. 뭐 냉정하게 마음을 가다듬어야 게임을 잘할 수 있다. 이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 잘 알 수 있는 주식 투자도 하면서 스트레스 풀라고 애니팡 하시는 분들이 왜 사랑했는지 확실하게 보이더라고요.
네, 아직까지 애니팡 매뉴얼을 못 보신 분들은요, 오늘 알려드린 애니팡 게임 공략 팁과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게임 공략 팁은요, 다시 보기 통해서 브이오디로 확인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혹시요, 나만의 공략 팁, 난 이런 것이 있다 하시는 분들 캡처톡으로 의견 많이 많이 공유 부탁드릴게요.